저는 다 해보고 싶어요. 저도 살짝은 사실 남겨야 돼요. 네, 저 우승하면 제 개인적으로, 네, 해보고 싶다. 제가 아는 성흔이 형처럼 사실 좀 물어볼 게 너무 많았는데 좀 그때 <laughs>
이거 처음에는 그냥 이제 그 응원 메시지인 것 같아요.
네.
서경훈 씨라는 분인데 엘지 트윈스라는 한 팀에서만 선수 생활을 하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아까 말씀하셨을 <laughs> 어, 것 같고요. 또, 어, 엘지에서 은퇴한 선수도 있지만 다른 팀으로 떠난 선수들 중에서 가장 마음이 많이 쓰였던 선수가 어떤 선수였는지 궁금합니다.
이천삼 년도에 좋은 선수들이 엄청 많이 들어왔었어요. 박경수, 우규민, 이성열, 이대형, 뭐 정말 이런 선수들, 네, 그런 선수들이 들어왔고, 그 이후에도 뭐 정의윤, 박병호, 뭐 이용규, 정말 지금 생각하면, 어, 다들 야구를 잘했던, 어, 잘하고 있는 이런 선수들인데, 그 선수들이 지금 아무도 없잖아요, 우리 팀에. 네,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쉬워요.
정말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화려했네요.
그렇죠? 그래서 지금도 사실 뭐 야구장에서 보면 그냥 일반적인 선후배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. 네.
음.
진짜 동생들 같은 느낌이죠.
서 있는 곳이 바뀌면 풍경도 달라진다는 분이 남기신 글입니다. 며칠 전 인터뷰에서, 어, 마지막 남은 오 퍼센트의 관절마저도 엘지에 바치고 간다는 말에 트윈스에 대한 사랑을 느꼈습니다.
네.
엘지 팬으로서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.
아, 관절을 바친다는 얘기는 제가 한 번도 안 했거든요.
고맙습니다. 라고.
<laughs> 저도 살짝은 사실 남겨야 돼요. 네, 저 거의 뭐 유일하게, 요즘은 거의 유일하게 이제 스트레스 해소가 뭐 가끔 골프 한 번씩 치는 뭐 이런 것들인데, 저 그거 다 쓰면 골프 못 치거든요. <laughs> 그냥 제가 그때 인터뷰할 때 십일월 말 정도까지 쓰면 딱 내 관절 다 쓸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그걸 또 누가 또, 또 뭐 바치니 안 바치니 또 이렇게 하더라고요.
네, 김혜성님인데 데뷔부터 은퇴까지 오직 한 팀에서만 뛰었는데 혹시 야구를 그만두게 되면 가장 하고 싶은 게 뭘까? 이런 질문 요즘 가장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, 가장 많이 듣는데, 제가 야구 선수로서 삼십 년하고 지금 한 사 개월째인가? 그런데 그때 동안은 정말 한 가지 목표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내가 좋은 야구 선수, 훌륭한 야구 선수, 야구 잘하는 사람, 뭐 야구로서 뭐 돈도 많이 벌고 비슷한 공통적인, 네, 그런 목표만 하나를 갖고 정말 삼십 년을 사실 산 거죠. 은퇴를 하면 사실 제가 뭘 잘하는지 몰라요. 제가 뭘 하면 잘할까요? <laughs>
요즘 많이 나오는 게 어우 진짜 워낙 말씀 잘하시니까 해설 정말 잘하시겠다. 또 한편으로는 지도 뭐 연수 가서 또 해, 공부를 해서 현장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또 팬들도 있을 것 같고요.
네네. 네네.
진짜 속마음은 어떤 걸까요?
그냥 지금 팬들이 생각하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제가 뭘 잘할 수 있을지 사실 잘 모르고 가끔 뭐 단장님하고 이런저런 그, 그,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는데 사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가 당장 뭐 미국이나 일본으로 지도자 연수를 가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당장 뭘 해야 되지라는 생각을 좀 요즘 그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
방송 캐스터나 아나운서들이 오면 굉장히 좀 관심 있게 <laughs> 질문을 하지 않나요? 서로 뭐 영입하려고 하지 않을까요?
어,
<laughs>
사실은 뭐 물밑 작업은 몇 년 전부터 지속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 네.
아, 근데 정말로 해설하는 데는 관심 있어요?
저는 다 해보고 싶어요. 야구에 관련된, 어, 이런저런 일들을 다 해보고 싶어요. 또는 야구와 관련 없는 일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해보고 싶어요. 그 일을 정말 좋아하는지, 어, 내가 그 일에 대해서, 어, 재능이 좀 있는지, 어떤 일이든 사실 열심히 할 수 있는 거는 자신이 있어요. 결국엔 열심히 한다고 되는 건 아니니까 제가 어떤 분야에서 재능이 있는지 이런저런 것들을 좀 경험해보고 싶어요. 네.
나중에 기회가 돼서 현장에 돌아왔을 때 내가 LG 트윈스 리더가 돼서 이 팀을 이끌고 싶다는 그런 생각도 혹시 해보셨는지요?
모든 생각을 해봤어요. <laughs> 어, 근데 아직 내가 어떤 길을 갈지는 정하지 못한 것 같아요.
맹용완? <laughs> 네, 팔십이 년 국민학교 이 학년 때 엠씨 청년 어린이 회원인 죄로 <laughs> LG 트윈스 자칭 삼십팔 년째 광팬입니다.
네.
제 딸이 벌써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요. 엘린이를 키워냈습니다. 삼십삼 번 박용택 선수 유니폼 입고 경기장 정말 여러 번 갔었어요. 제가 궁금한 점은 박용택 선수가 인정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타자 일 인과 메이저리그 최고의 타자 일 인을 알고 싶습니다. 최고가 인정하는 최고가 누군지 너무 궁금하네요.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참 사실 한 명 꼽는 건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.
어, KBO 리그랑 한국 야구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KBO 리그의 최고 타자는 저는 뭐 단연 양준혁 선배님인 것 같고, 한국에서 최고의 타자라 하면 여러 선배들이 좀 나올 것 같아요. 뭐 당연히 이승엽 선배님 들어가고, 하여튼 좀 많은 분들이 좀 들어갈 것 같아요. 예, 왜냐하면 뭐 해외 진출을 했던 분들도 많이 있고, 정말 추신수 선수 같은 선수들도 한국 야구의 최고의 타자라고 또 얘기할 수 있을 부분들도 있는 거고, 하지만 KBO 리그의 최고 타자는 뭐 양준혁 선배님이다. 저는 그렇게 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, 메이저리그에서의 최고의 타자는 그래도 역대로 봤을 때는 베이브루스 아닐까. 그래도 아직까지 베이브루스 정도의 뭔가, 어, 영향력, 임팩트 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
그 맹룡한 분이 한 번 더 나중에 형으로서 소주 한 잔 사드리면서 수고했다고 어깨 한번 토닥여드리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, 소주 좋아해요.
네. 김은혜님인데, 어, 이천구 년 타격왕 논란이 십일 년이나 지나서 다시 불거지고 있었을 때 팬으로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.
음.
나중에 은퇴 후에 홍성흔 코치와 콘텐츠를 하나 만들어서 유튜브에라도 나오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의향이 있으십니까?
음. 음, 뭐 가끔 생각해 봤어요. <laughs> 네. 저도 약간 그런 거 좋아하고 성훈 형도 좋아해요. <laughs> 분명히. <laughs> 분명히 좋아하고 언젠가는 같은 자리에서 그냥 그런 얘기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제가 그래서 한번 끼어들려고요. <laughs>
<laughs> 그런 유튜브 콘텐츠 박용택 홍성흔 뭐 이천구 년 뭐 그날에 어쩌고 저쩌고는 요거 제목 갖고만 제가 볼 때는 한 백만 찍습니다.
백만 뷰.
<laughs>
<laughs> 제가 먼저 찜 한번 하겠습니다. 일단은.
뭐 제가 예약은 없어요. 이거.
<laughs>
<laughs>
최지윤 씨인데요. 만약 다시 신인 때로 돌아간다면 가장 해, 먼저 해보고 싶은 것이 뭘까요? 우승은 늘 원하시는 건데 그거 빼고 나이 어린 선수로서 이십 대 청년으로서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뭐가 될까요?
지나고 난 일에 대해서 제 선택에 대해서 그렇게 후회하고 뭔가 아쉬워하고 사실 이러질 않아요. 제가 뭐 이십 대 청년으로 돌아간다면 뭐 야구 선수로서 딱 하나 아쉽다면은 어릴 때부터 던지는 스로잉이 공은 정말 잘 던졌어요. <laughs> 그 대학교 때 또 코치님이 야, 용택아, 너 지금은 안 아프더라도 그렇게 하다 보면, 어, 언젠가 어깨 한번 다치면 어깨는 한번 다치면 이게 회복하는데 쉽지 않아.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만약에 좀 어릴 때로 그렇게 돌아간다면 그 던지는 스로잉 하나는 좀 고칠 것 같아요. 사실 뭐 외야 나가서 공 잡는 데는 자신 있었거든요, 항상. 결국에 이제 그 이제 어깨가 항상 문제였는데 한 스물한 대여섯 살 때부터 이제 아프기 시작하면서 제대로 된, 어, 송구를 못했죠. 그 정도가 좀 가장 아쉬웠던 것 같아요. 네.
제니퍼 팍이라는 분인데 이천십팔 년도 미디어데이 때 우승 공약을 내세운 거 혹시 기억하세요?
어,
우리가 우승을 확정된 순간 외야 펜스에서 이병규 선수가 말을 타고 그라운드로 달려나올 것이다.
네.
근데 지금은 이제 이병규 코치이기 때문에 그거는, 어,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은데 만약 엘지가 우승한다면, 어, 어떤 공약을 꼭 내걸고 싶으신지.
음. 아, 제 개인적인 거는 제가 하정우 배우님이 그 무슨 영화를 하나 찍은 게 있는데 약간 다큐식의 영화였는데.
제가 그걸 보면서 야, 저거 괜찮다 이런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, 그래서 시즌 전에 제가 뭐 이렇게 인터뷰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우승하면 제 개인적으로 전국을 국토 대장정을 할 수 있는, 네, 신체 건강한 서른세 명의 팬분들과 전국에 있는 야구장을 다 걸어서 한번 국토 대장정을 해보고 싶다. 개인적으로 제 공약을, 그런 공약을 냈었죠.
아, 그럼 관절 다 쓰시면 안 되겠는데요?
아니요, 근데 아직 하체 관절은 괜찮아요. <laughs> 하체 관절은 한 오십 퍼센트 남은 것 같아요. <laughs> 잘 지내고 계시죠? 제가 뭐 작년 겨울인가요? 그 박찬호 선배님 그 야구 캠프 할 때도 여러 가지 좀 물어봤는데, 사실 좀 물어볼 게 너무 많았는데 좀 그때 뭐 여러 가지 사정상 좀 많이 못 물어본 것 같은데, 일단 뭐 미국 생활 정말 잘하고 계시는 것 같고, 또 항상 제가 아는 성흔이 형처럼 어디든 잘 들이대면서, 네, 정말 용기 있게, 네, 정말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. 저도 이제 올 시즌 정말 마지막 시즌으로 두산 우승 많이 했잖아요. 이제 올해는 LG 트윈스가 딱 우승하고 형님하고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뭐 소주라도 한 잔, 네, 하고 싶습니다. 은퇴 후에, 어, 뭐 지도자로서 또는 미국 생활들 또 많은 얘기 좀 듣고 싶어요. 네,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네. 그 엘지 팬들이 항상 그러죠. 지금 같을 때 관중들이 입장을 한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. 네, 참 아쉬워하는 하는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
네. 네.
네, 또 마지막 시즌을 이렇게 직접, 직접 보여줄 수 없는 부분도 되게 안타까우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뭐 정말 전 세계적인 일이라, 네, 정말 어느 누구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뭐 아쉽긴 하지만, 네, 그런 것들을 좀 잘 뭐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, 제가 은퇴 시즌에 정말 많은 일이 있었다라는 기억은 있을 것 같아요. 네, 정말 제가 <laughs> 눈 감는 날까지 야, 나 은퇴 시즌에 정말 이랬다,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. 네. 누군가가 또 뭐 그러더라고요. 어, 쉽게 안 보내준다고 박용택. <laughs>
어, 언론을 통해서 용택이가 은퇴를 한다는 소식을 들었고 형이 영상을 남긴다. 용택이 입장에서는 좀 시원섭섭할 그런 어, 입장인 거 충분히 이해하고, 그렇지만은 이 은퇴라는 거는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. 언젠간 우리 모든 선수들이 은퇴를 하는 시기가 있는데 용택이가 시기를 되게 잘 잡은 것 같고, 더 할 수 있다는 그런 욕심은 생기겠지만은 그래도 과감하게 너의 미래에 어, 투자하기 위해서 이렇게 은퇴를 결정한 거에 대해서 어, 나는 리스펙하고 어, 진심으로 축하한다.
그래, 이십 년 동안 모범적으로 몸 관리 잘해서 정말 이천오백 안타도 지금 앞두고 있는데 형이 너무 정말 대단하게 생각하고 있고, 은퇴 후에도 나도 많은 도움을 줘서 우리 용택이가 많은 공부해서 돌아와서, 어, 한국 프로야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, 어, 좀 이바지했으면 좋겠다. 마음고생도 또 많았을 거고 하지만은 그거는 아주 자그마한 부분이고 이제 앞으로 더 헤쳐나가야 할 그런, 어, 부분들이 아주 많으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제이의 인생 화이팅하기 바란다. 고생했다. 화이팅!